안녕하세요. 올티비 아나운서 김유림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마스크를 끼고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이후 우리 임직원들의 일상에 큰 변화가 생긴 것 같은데요. 또한 많은 직원분들이 이번 사태의 안정화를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오늘 올티비 첫 소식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비한 대책 현황과 기내 전파 안전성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언론에서 이미지로만 접해보셨던 항공기 공기순환 시스템과 헤파 필터를 올티비에서 국내 최초로 실물을 공개합니다. 그 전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이후 인천공항 현장 취재해봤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한 승객들로 붐비는 인천공항. 바뀐 서비스 규정에 따라 탑승 수속 카운터에는 직원들이 마스크를 쓰고 근무를 하고 있었고, 직원들을 위한 예비용 마스크와 손세정제도 카운터에 비치돼 있었습니다. 또한 검역 질문서, 예방주의 안내문이 비치돼 있고 우한 방문 이력에 대한 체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기내에는 승무원용, 의심 환자 및 주변 승객들을 위한 마스크와 손세정제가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중국행 여객기에는 담요와 베개 서비스가 중지되고 중국 노선 항공기는 출도착 이 회에 걸쳐 헤드레스트 커버를 교체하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일괄적으로 대책을 수립해 대응할 수 있도록 조치하고 있는데요.
중국 노선의 담요와 베개 서비스를 중지하고 기내식 제공 시 일회용 cutlery를 제공하고 있으며 음주 측정 일시 중지, 전노선 마스크 비닐장갑 착용, 헤드폰 적용 전량 소독 탑재, 중국 노선 layover 패턴 조정 등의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삼십일 일에는 우한 지역에 마스크를 포함한 긴급 우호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회사 공지사항 게시판을 통해 수시로 정보가 업데이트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여러 언론을 통해 기내에서의 공기 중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이 낮다는 이야기 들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항공기는 멸균된 공기를 헤파 필터를 통해 기내에 공급하기 때문에 공기 중 바이러스 감염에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원리를 영상을 통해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죠. 엔진을 통해 유입된 공기가 이백 도까지 가열되면서 멸균 상태가 되고, 이 공기가 다시 오존 정화 장치를 거쳐 냉각되며 적당한 온도가 됩니다. 이렇게 처리된 공기가 헤파 필터를 거쳐 기내로 유입됩니다. 헤파 필터는 공기 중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이상 걸러낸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건 에이 삼오공 기내인데요. 머리 위 선반과 천장에 보이는 작은 구멍이 깨끗이 정화된 공기를 공급하는 송풍구입니다. 환기 방향이 좌석 앞뒤가 아닌 머리 위에서 아래로 흘러 바닥으로 빠져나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내에 일종의 에어커튼이 만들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에이 삼오공 기종은 고성능 공기정화 장치인 헤파 필터를 장착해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의 활동을 억제하며 헤파 필터는 보통 병원과 같이 높은 수준의 위생을 필요로 하는 환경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삼 미크론 이하 크기의 초소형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까지 걸러내는 고효율 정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파 필터는 항공기 하부에 설치돼 있는데요. 기종에 따라서 최소 두 개에서 많게는 스물일곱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항공기 공기순환 시스템과 헤파 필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의료서비스팀 전종득 원장님을 만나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어떻게 전염되나요?
일부 동물이나 사람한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호흡기 바이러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 간 전파는 감염자가 재채기나 기침을 할 때 공기 중으로 날아간 비말을 흡입하거나 손에 묻은 바이러스가 눈, 코, 입 등을 만질 때 점막을 통해서 감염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접촉자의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기내 접촉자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항공기 내 접촉자 분류는 환자 승객이 앉아있는 좌석을 중심으로 앞으로 삼 열, 뒤쪽으로 삼 열, 총 일곱 열의 승객들이 능동 감시로, 감시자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더블유에이치오나 또 아이카오, 아이아타의 공동 지침입니다. 또 역학조사관의 판단에 따라 좀 더 근접한 사람들에 대한 재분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의심 환자가 발생하면 어떻게 조치하나요?
의심 환자나 주변 승객들이 덜 불안해할 수 있도록 대응해야 합니다. 우선은 의심 환자에게 엔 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고 이동 제한을 주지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좌석 재배치를 통한 주변 승객들로부터 자연스러운 분리나 격리를 유도하고 전담 승무원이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합니다. 도착 시에는 전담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인계합니다.
감염 예방 수칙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잘 모르는 또 잘 보이지 않는 적을 상대하고 있는 형국이라 모든 사람들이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유사한 경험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대응책은 이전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판단됩니다. 기본적으로 개인의 위생 생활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수시로 손 씻기, 사람이 많은 곳으로 나갈 땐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기, 그 다음에 불필요한 사람 간의 접촉, 물건 만지기, 심지어 동물 접촉은 최소화하기, 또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땐 팔꿈치 안쪽으로 잘 가리기, 음식은 잘 익히거나 끓여서 먹도록 해야 합니다.
아시아나항공 사회공헌 활동의 축제의 장이죠. 지난달 제이 회 씨에스알 페스티벌이 진행됐는데요. 영상을 통해 그 현장 함께 보시죠. 아시아나항공이 지난달 삼십일 일 본사 오지홀에서 아시아나 씨에스알 페스티벌을 진행했습니다. 사회공헌 참여자들과 관계기관의 화합을 다지고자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임직원 백오십여 명과 기관 관계자 등 총 이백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사회공헌 활동 소개, 봉사단 활동 사례 발표와 임직원 봉사 우수자 시상 순으로 진행됐으며 최우수 파트너상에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굿피플이 선정됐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다문화 가정 어린이들로 이루어진 레인보우 합창단이 축하 공연을 선보였고 와이비 멤버 박태희 씨가 특별 강연자로 나서 음악 공연과 함께 나눔의 의미를 전하는 색다른 강연을 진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씨에스알 페스티벌 소식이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공정거래위원회에 아시아나항공의 기업결합 심사를 신청했습니다. 기업결합 심사 기간을 고려했을 때 승인까지 약 두 달 정도 소요된다고 예상하는데요. 언론 보도를 바탕으로 현재 진행 중인 매각 상황 정리해봤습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지난 삼십 일 국내 공정거래위원회에 아시아나항공의 기업결합 심사를 신청했습니다. 동시에 아시아나항공이 취항한 외국 정부들을 상대로 기업결합 심사 승인을 받는 절차도 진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통상 취항국가 정부로부터 기업결합 심사는 최소 두 달에서 다섯 달 정도가 소요됩니다. 현대산업개발 관계자는 언론을 통해 기업결합 심사에 필요한 기간을 고려했을 때 오는 사월 중 인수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 남은 절차는 아시아나항공 발행 주식수 증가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의 발행 가능 주식수는 총 육억 주로 현재 발행 주식수는 이억 이천백이십삼만 주, 신주로 발행 가능한 주식수는 약 삼억 팔천만 주입니다. 신주 발행가를 주당 오천 원으로 가정할 경우 신주 발행 규모는 최대 일조 구천억 원이며 아시아나항공 인수대금 총 이조 오천억 원 중 구주 인수대금 삼천이백팔십팔억 원을 제외한 신주 인수대금은 이조 천칠백칠십이억 원으로 인수대금이 발행 가능 신주 전체 규모보다 크게 됩니다. 이 때문에 아시아나항공은 삼월에 예정된 주주총회에서 발행 가능 주식수를 늘리는 내용을 담은 정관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모든 절차가 완료되는 오는 사월 삼십일 최종 잔금 납부와 신주 취득이 완료되면 매각 절차는 완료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진행 중인 매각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을 씻는 것이라고 합니다. 철저한 개인 위생관리가 우리 모두를 지키는 방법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올티비 아나운서 김유림이었습니다.